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지프 랭글러 2.0 오버랜드 4도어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2019년식, 주행거리는 87,000km 주행했습니다. 차량의 장점은요, 1인 신조로 성능 진단받은 보험 이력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 차량의 가격은 영상 2분 뒤에 공개되니까요. 꼭 확인 부탁드리고 차량 컨디션 보러 갈게요. 제일 먼저 top쪽 보시면 루프 바스켓 위에 카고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전면 유리 쪽 스톤 칩 보이지 않습니다. 본넷 쪽도 살펴보시면 관리 상태 좋아 보이고요. 범퍼 쪽 전방 센서 있습니다. 다음 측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는 상태고요. 앞쪽 4.33으로 55% 정도 남은 거 확인했고요. 사이드 미러 컨디션 양호합니다. 도어 쪽 아래쪽에는 사이드 스텝 장착되어 있고요. 네, 문콕 보이지 않습니다. 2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는 상태고요. 뒤쪽도 3.85로 50% 정도 남았네요. 후면부 테일 램프 깨짐 없습니다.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고 트렁크 볼게요. 네, 내부 공간 쭉 살펴보시고 깔끔하게 유지되어 있는 거 확인했고요. 2열 폴딩도 가능하세요. 스페어 타이어 보관 중이고요. 다음 보조석 측면 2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없는 상태네요. 동일하게 사이드 스텝 장착되어 있고 사이드미러 안쪽에는 후측방 있습니다. 바깥쪽 컨디션도 양호하고요. 도어 쪽에는 문콕 보이지 않고요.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 네, 대체적으로 네 쪽 다 휠 컨디션 좋습니다. 타이어는 브리지스톤이고요. 실내 옵션 보러 갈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87,414km 주행했습니다. 핸들 보시면 음성인식 핸즈프리, adaptive cruise control 들어가 있고요. ECM 룸미러, 블랙박스, 하이패스 있습니다. 센터 fascia 쪽 내비게이션도 있고요. 후방 카메라 굉장히 깔끔하네요. 아래쪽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있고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dual auto 에어컨 탑재되어 있고 오토 스탑 버튼 있습니다. 창문 조절 버튼 앞쪽에 있고요. 이 차량 파트타임 4륜 모델이고요. 이제 2열로 이동할게요. 2열 이동했습니다. 공간 넓게 마련되어 있고요. 뒷자리 창문 조절 버튼 앞쪽에 있고요. 220V도 이용 가능하세요. 바닥에는 매트 깔려 있습니다. 가운데 컵홀더도 2개 이용 가능하시고요.
시트 컨디션 살펴보시면 네, 가죽 손상 보이지 않습니다. 엔진음 보러 갈게요. 엔진음 살펴보시면 깔끔합니다.
I'm falling fast, sitting here praying that this night's gonna last. You got it all on tap. I'm loving
네, 쭉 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고요. 엔진 소리 일정하네요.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Falling fast, don't remember life before you, that's fact. I feel good, you look great. I like you, I can't wait. A first time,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뒷타이어 편마모 없습니다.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고요. 이어서 반대쪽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엔진이랑 미션 쪽 볼 텐데요. 네, 쭉 살펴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는 깔끔한 상태 확인했고요. 앞타이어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쪽도 편마모 없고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습니다. 이 차량 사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지프 랭글러 2.0 오버랜드 4도어 모델 살펴보았습니다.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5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고요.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 후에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